안녕하세요, 토리입니다. 오늘은 카드 지갑 한번 떠볼게요. 코바늘이 처음이신 분들도 오늘 짧은뜨기 하는 거 보시고 하루 만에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카드 지갑 뜨실 때 필요한 준비물은 실, 코바늘, 가위, 돗바늘, 그리고 단추 하나 필요해요. 먼저 사슬 먼저 떠볼게요. 검지에 실 이렇게 걸어서 엄지랑 중지로 이렇게 실 잡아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실을 좀 넉넉하게 한 20cm 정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코바늘로 안쪽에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. 돌려주고 여기를 잘 잡은 다음에 코바늘에 실 걸어서 이 고리 사이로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. 통과시켜 준 다음에 이렇게 잡고 쭉 당기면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. 그래서 사슬 이제부터 첫 코 시작할게요. 바늘에 실 걸어서 고리 안으로 또 통과. 그러면 사슬 하나 떠졌고요. 다시 바늘에 실 이렇게 걸어서 고리 사이로 통과. 그럼 사슬 두 개 만들어졌고요. 실 걸어서 고리로 통과. 이렇게 하면 사슬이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져요. 계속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18개 사슬을 먼저 만들게요. 이렇게 사슬 18개 뜰게요. 사슬 18개 다 뜨셨으면은 사슬 하나를 더 떠주세요. 이 사슬 하나는 짧은뜨기 기둥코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사슬에 바늘 넣어서 이제 짧은뜨기 하는 거예요. 실을 걸어온 다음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 그러면 바늘에 실이 이렇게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그러면 다시 실을 바늘에 걸어서 두 개 고리 사이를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. 이렇게 되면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다시 밑에 우리 사슬 떴잖아요. 사슬 뜬 사이로 바늘 통과를 해서 그 다음에 실을 다시 바늘에 걸어서 사슬로 바늘 통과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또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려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실을 바늘에 걸어서 두 고리에 통과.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 두 개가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도 사슬뜨기 한 부분에 바늘 넣어서 또 실을 하나 걸어오고 통과시켜준 다음에 통과시켜주면은 바늘에 실이 또 두 개 걸려 있어요. 그러면 다시 실 걸어서 두 개 사이로 통과. 그러면 짧은뜨기 3개 만들어졌고요. 다시 한번 사슬에 바늘 통과하고 바늘에 실 걸어서 통과시켜준 다음에 바늘에 두 개 걸려있는 고리 사이로 다시 바늘에 실 걸어서 전부 통과. 짧은뜨기 4개. 다시 한번 천천히 할게요. 이렇게 짧은뜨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18개 떴는지 확인하면서 떠올게요. 처음 이렇게 짧은뜨기를 뜬 요 부분을 첫째 단이라고 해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 뜰 거예요. 두 번째 단 뜨실 때 처음 보면은 사슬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거를 기둥코라고 할게요. 만든 다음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사슬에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바늘 통과시켜서 바늘에 또 실 이렇게 걸어서 그러면 또 바늘에 실이 두 개 걸려 있죠? 그 사이를 또 통과. 그 다음 또 여기 사슬 바늘 통과시켜줘서 실 걸어온 다음에 바늘에 실 두 개 또 걸려 있죠? 그 사이로 또 실을 이렇게 걸어서 또 통과. 그럼 짧은뜨기 두 개가 완성이 되고요. 다시 이렇게 하나로만 걸지 마시고요. 위에 보면은 이렇게 사슬 전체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바늘 걸어서 이렇게 통과시켜 준 다음에 바늘에 실 두 개 걸려 있죠? 두 개 사이로 실 걸어서 또 통과. 이 방법으로 또 쭉 끝까지 떠오시면 돼요. 처음 뜨실 때는 코를 빠뜨리고 뜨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, 둘, 세 가면서 떠볼게요. 그리고 18번째 이렇게 마지막 뜨실 때 위에 보시면 사슬 두 개의 바늘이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서 통과시켜서 바늘에 두 고리 걸려있는 사이로 또 통과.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단이 다 떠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세 번째 단 다시 한번 떠볼게요. 처음 시작을 짧은뜨기를 기둥코를 만들어 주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슬 하나 만들어 주고 위에 보이는 사슬에 바늘 통과해서 실 걸어온 다음에 바늘에 실 두 개 걸려 있죠? 그 사이로 다시 실 걸어서 통과시켜주고 다시 옆에 사슬 머리에 바늘 넣어서 실 걸어서 빼온 다음에 바늘에 걸려있는 두 실 사이로 바늘 또 통과. 이렇게 반복해서 쭉 뜨시면은 이번째 단은 세 번째 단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총 30단을 뜨고 오시면 돼요. 이렇게 천천히 30단 뜨고 와볼게요. 이렇게 30단 다 뜨셨으면은 31번째 단은 단추구멍 만들어 줄게요. 우선 짧은뜨기를 8개 뜰게요.
여덟, 8개 뜨시고 사슬을 2개 떠줄게요. 2개 떠주고 밑에 두 코 다음 코에 짧은뜨기 또 쭉 8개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개. 이렇게 뜨시면은 여기 단추구멍이 만들어져요. 그 다음에는 또 짧은뜨기로 쭉 18개 뜨고요. 여기 사슬 아까 2개 떴던 부위에는 짧은뜨기 이렇게 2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도 짧은뜨기로 쭉 떠서 볼게요. 이렇게 해서 단추구멍 만들어줬고요. 그리고 짧은뜨기 한 단 더 뜰게요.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실은 이렇게 빼주시고요. 여기다가 돗바늘 넣어서 실을 예쁘게 정리해 줄게요.
안 보이게 이렇게 뜬 부분 사이사이에 넣어서 풀어지지 않게 마무리 해주세요. 저는 이쪽으로 한 번 더 넣어서 마무리 할게요. 이렇게 다 떴고요. 이제는 이렇게 해서 꿰매 주시면 돼요. 처음에 길게 빼놨던 이 실에 바늘 껴서 옆에 꿰매 줄게요. 꿰매줄 부위는 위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단 여기 끝에 이렇게 맞추고 옆에 꼬매줘 볼게요. 돗바늘로 그냥 감아서 감침질로 꼬매주시면 돼요. 실을 좀 단단하게 잡아 당겨서 꼬매줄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뒤집어서 실도 정리해 줄게요. 실 사이에 이렇게 돗바늘 넣어서 풀리지 않게 여기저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옆으로 한번, 그래서 실 끊어주시고 반대편도 돗바늘에 실 넣어서 이렇게 꼬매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단추 구멍에 맞춰서 단추 하나 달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마무리 지었고요. 그리고 다 뜨시고 나면은 이렇게 끝에 부분이 이렇게 말리고 들릴 거예요. 그러면은 집에 스팀 다리미 있으시면은 한 번만 딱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틀이 예쁘게 잡혀요. 이렇게 완성됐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